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현역가왕 이 분의 출연이 유력해진 김중연, 진해성, 송민준, 공훈. 이 네 명의 가수는 이제 단순한 이름이 아니다. 그들의 이름은 마치 전설의 서막을 알리는 종소리처럼 팬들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고 있다. 최근 이들의 출연이 사실상 확정되면서 각자의 레전드 무대가 재조명되기 시작했다. 과연 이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무대는 어떨까? 김중연은 언제나 무대에서 화려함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감정과 에너지가 충돌하는 순간 예술의 경지를 뛰어넘는 경이로운 경험이다. 그가 현역가왕 한편에서 일본의 황금 막내 스미다 아이코와 함께 부른 가면무도회는 그야말로 신화였다. 김중연은 원조 소년대의 의상을 완벽히 소화하며 강렬한 춤을 곁들인 무대로 관객들을 압도했다. 그 순간 그의 댄스는 단순한 동작이 아닌 하나의 메시지가 되어 관객에게 전달됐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와 환호가 쏟아졌고 그는 그 순간이 영원히 기억될 것임을 느꼈다. 한편 송민준의 이름은 더 깊은 감동을 불러일으킨다. 그의 그리움만 사인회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팬들의 감정에 생명을 불어넣는 특유의 수묵화 보이스가 돋보이는 곡이다. 그는 트롯 챔피언 결산 무대에서 이 곡을 부르며 감정의 깊이를 최대치로 끌어올렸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별빛처럼 은은하게 퍼지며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듣고 감정의 깊은 바다에 빠져들었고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그를 바라보았다. 그의 무대는 우리에게 잊지 못할 감정을 선사하는 예술의 정수였다. 진해성과 공훈은 정통 트로트의 강자로 불린다. 진해성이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이 분에서 남진의 가슴 아프게를 불렀을 때 그는 관객의 심장을 쥐락펴락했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의 전율을 불러일으켰고 바이올린의 애절한 인트로에 이어져 감정이 가득한 도입부는 관객을 숨막히게 만들었다. 진해성의 무대는 그가 얼마나 진정한 아티스트인지를 보여주는 명장면이었다. 그의 노래는 청중의 가슴을 뜨겁게 달구며 진정한 감동을 느끼게 했다.
공훈은 불타는 트롯맨 첫 무대에서 강력한 인상을 남겼다. 그는 칠십이 번명차를 달고 무대에 올라 못난 놈을 부르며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그의 소리는 그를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로 우뚝 세웠다. 공훈은 단숨에 오라트를 따내며 자신이 이 장르의 다음 대세임을 입증했다. 그의 무대는 이미 많은 팬들에게 기억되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하게 만든다. 현재까지 공개된 두 편의 블라인드 영상은 김중연, 진해성, 송민준, 공훈의 출연을 사실상 기정사실화했다. 이들은 연일 이슈를 만들어내며 현역가왕 이 분는 티비조선의 경쟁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 분에 비해 초반 화력이 돋보인다. 각자의 개성과 매력으로 무장한 이들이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팬들은 지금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들은 단순한 경쟁자가 아닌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아티스트들이다. 이제 팬들은 이들이 만들어낼 음악과 무대의 향연으로 어떤 놀라움을 선사할 것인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현역가왕 이 분가 그들에게 어떤 새로운 전설을 안겨줄지 이들이 펼쳐낼 음악의 마법에 빠져들 준비가 되어 있다. 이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과연 그들이 만들어낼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감동과 영감을 줄지 귀추가 주목된다. 팬들은 이들의 무대에서 진정한 음악의 힘을 느끼게 될 것이며 그 순간은 평생 기억에 남을 것이다. 이들이 선보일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연결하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며 팬들과 아티스트 간의 깊은 유대감이 느껴지는 귀한 경험이 될 것이다. 그들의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어떤 새로운 전설이 시작될지 기대에 가득 차 있다. 현역가왕 이 분 출연이 유력해진 김중연, 진해성, 송민준, 공훈. 이 네 명의 가수는 이제 단순한 이름이 아니다. 그들의 이름은 마치 전설의 서막을 알리는 종소리처럼 팬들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고 있다. 최근 이들의 출연이 사실상 확정되면서 각자의 레전드 무대가 재조명되기 시작했다. 과연 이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무대는 어떨까? 김중연은 언제나 무대에서 화려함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감정과 에너지가 충돌하는 순간 예술의 경지를 뛰어넘는 경이로운 경험이다.
그가 현역가왕 한편에서 일본의 황금 막내 스미다 아이코와 함께 부른 가면무도회는 그야말로 신화였다. 김중연은 원조 소년대의 의상을 완벽히 소화하며 강렬한 춤을 곁들인 무대로 관객들을 압도했다. 그 순간 그의 댄스는 단순한 동작이 아닌 하나의 메시지가 되어 관객에게 전달됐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와 환호가 쏟아졌고 그는 그 순간이 영원히 기억될 것임을 느꼈다. 한편 송민준의 이름은 더 깊은 감동을 불러일으킨다. 그의 그리움만 사인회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팬들의 감정에 생명을 불어넣는 특유의 수묵화 보이스가 돋보이는 곡이다. 그는 트롯 챔피언 결산 무대에서 이 곡을 부르며 감정의 깊이를 최대치로 끌어올렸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별빛처럼 은은하게 퍼지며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듣고 감정의 깊은 바다에 빠져들었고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그를 바라보았다. 그의 무대는 우리에게 잊지 못할 감정을 선사하는 예술의 정수였다. 진해성과 공훈은 정통 트로트의 강자로 불린다. 진해성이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이 분에서 남진의 가슴 아프게를 불렀을 때 그는 관객의 심장을 쥐락펴락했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의 전율을 불러일으켰고 바이올린의 애절한 인트로에 이어져 감정이 가득한 도입부는 관객을 숨막히게 만들었다. 진해성의 무대는 그가 얼마나 진정한 아티스트인지를 보여주는 명장면이었다. 그의 노래는 청중의 가슴을 뜨겁게 달구며 진정한 감동을 느끼게 했다. 공훈은 불타는 트롯맨 첫 무대에서 강력한 인상을 남겼다. 그는 칠십이 번명차를 달고 무대에 올라 못난 놈을 부르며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그의 소리는 그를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로 우뚝 세웠다. 공훈은 단숨에 오라트를 따내며 자신이 이 장르의 다음 대세임을 입증했다. 그의 무대는 이미 많은 팬들에게 기억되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하게 만든다. 현재까지 공개된 두 편의 블라인드 영상은 김중연, 진해성, 송민준, 공훈의 출연을 사실상 기정사실화했다. 이들은 연일 이슈를 만들어내며 팬들은 이들이 어떤 무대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기대하고 있다. 현역가왕 이는 티비조선의 경쟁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 분에 비해 초반 활력이 돋보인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각 가수가 지닌 독창적인 매력은 새로운 무대를 향한 기대감을 증폭시킨다.
이제 팬들은 이들이 보여줄 무대가 단순한 경연을 넘어 감정의 해방과 감동의 서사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과연 현역가왕 이분는 이들이 만들어낼 음악과 무대의 향연으로 우리를 어떤 새로운 세계로 인도할 것인지 궁금증이 커져만 간다. 그들의 무대가 펼쳐질 날 우리는 다시 한번 그들의 마법에 빠질 준비가 되어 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팬들과 아티스트의 깊은 연결고리를 통해 완성된다. 그들이 음악을 통해 만들어내는 감정은 단순한 오락이 아닌 삶의 원동력이 되어 많은 이들에게 힘이 되고 있다. 김중연, 진해성, 송민준, 공훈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다. 앞으로의 무대는 이들에게 무엇을 안겨줄지 팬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 이들은 음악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으며 곧 그들의 여정이 새로운 전설로 이어질 것이다. 팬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이들은 그들의 삶에서 느꼈던 슬픔과 기쁨, 사랑과 이별의 순간을 음악으로 표현하며 우리 모두의 삶의 의미를 더하고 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연결하는 소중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들은 음악의 힘을 통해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주며 끊임없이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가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들의 목소리가 세상을 울리는 것처럼 우리는 그들의 음악을 통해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고 있다. 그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음악의 세계에서 새로운 전설이 탄생할 것이다. 이들이 선보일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연결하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며 팬들과 아티스트 간의 깊은 유대감이 느껴지는 귀한 경험이 될 것이다. 그들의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어떤 새로운 전설이 시작될지 기대에 가득 차 있다. 현역가왕 이 분 출연이 유력해진 김중연, 진해성, 송민준, 공훈. 이들의 이름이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는 이유는 단순히 출연 소식 때문이 아니다. 그들의 레전드 무대가 재조명되면서 팬들은 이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무대에 대한 기대감으로 부풀어 있다. 과연 이 네 명의 가수는 어떤 매력으로 우리를 사로잡을까? 김중연은 언제나 무대에서 화려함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감정과 에너지가 충돌하는 순간, 예술의 경지를 뛰어넘는 경이로운 경험이다.
그가 현역가왕 한편에서 일본 황금 막내 스미다 아이코와 함께 부른 가면무도회는 그야말로 신화였다. 김중연은 원조 소년대의 의상을 완벽히 소화하며 강렬한 춤을 곁들인 무대로 관객들을 압도했다. 그 순간 그의 댄스는 단순한 동작이 아닌 하나의 메시지가 되어 관객에게 전달됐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와 환호가 쏟아졌고 그는 그 순간이 영원히 기억될 것임을 느꼈다. 한편 송민준의 이름은 더 깊은 감동을 불러일으킨다. 그의 그리움만 사인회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팬들의 감정에 생명을 불어넣는 특유의 수묵화 보이스가 돋보이는 곡이다. 그는 트롯 챔피언 결산 무대에서 이 곡을 부르며 감정의 깊이를 최대치로 끌어올렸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별빛처럼 은은하게 퍼지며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듣고 감정의 깊은 바다에 빠져들었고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그를 바라보았다. 그의 무대는 우리에게 잊지 못할 감정을 선사하는 예술의 정수였다. 진해성과 공훈은 정통 트로트의 강자로 불린다. 진해성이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이 분에서 남진의 가슴 아프게를 불렀을 때 그는 관객의 심장을 쥐락펴락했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의 전율을 불러일으켰고 바이올린의 애절한 인트로에 이어진 감정이 가득한 도입부는 관객을 숨막히게 만들었다. 진해성의 무대는 그가 얼마나 진정한 아티스트인지를 보여주는 명장면이었다. 그의 노래는 청중의 가슴을 뜨겁게 달구며 진정한 감동을 느끼게 했다. 공훈은 불타는 트롯맨 첫 무대에서 강력한 인상을 남겼다. 그는 칠십이 번명차를 달고 무대에 올라 못난 놈을 부르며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그의 소리는 그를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로 우뚝 세웠다. 공훈은 단숨에 오라트를 따내며 자신이 이 장르의 다음 대세임을 입증했다. 그의 무대는 이미 많은 팬들에게 기억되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하게 만든다. 현재까지 공개된 두 편의 블라인드 영상은 김중연, 진해성, 송민준, 공훈의 출연을 사실상 기정사실화했다. 이들은 연일 이슈를 만들어내며 팬들은 이들이 어떤 무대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기대하고 있다. 현역가왕 이 붙는 티비조선의 경쟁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 분에 비해 초반 활력이 돋보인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각 가수가 지닌 독창적인 매력은 새로운 무대를 향한 기대감을 증폭시킨다. 이제 팬들은 이들이 보여줄 무대가 단순한 경연을 넘어 감정의 해방과 감동의 서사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과연 현역가왕 이 붙는 이들이 만들어낼 음악과 무대의 향연으로 우리를 어떤 새로운 세계로 인도할 것인지 궁금증이 커져만 간다. 그들의 무대가 펼쳐질 날 우리는 다시 한번 그들의 마법에 빠질 준비가 되어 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팬들과 아티스트의 깊은 연결고리를 통해 완성된다. 그들이 음악을 통해 만들어내는 감정은 단순한 오락이 아닌 삶의 원동력이 되어 많은 이들에게 힘이 되고 있다. 김중연, 진해성, 송민준, 공훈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다. 앞으로의 무대는 이들에게 무엇을 안겨줄지 팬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 이들은 음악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으며 곧 그들의 여정이 새로운 전설로 이어질 것이다. 팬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이들은 그들의 삶에서 느꼈던 슬픔과 기쁨, 사랑과 이별의 순간을 음악으로 표현하며 우리 모두의 삶의 의미를 더하고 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연결하는 소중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들은 음악의 힘을 통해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주며 끊임없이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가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들의 목소리가 세상을 울리는 것처럼 우리는 그들의 음악을 통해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고 있다. 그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음악의 세계에서 새로운 전설이 탄생할 것이다. 이들이 선보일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연결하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며 팬들과 아티스트 간의 깊은 유대감이 느껴지는 귀한 경험이 될 것이다. 그들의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어떤 새로운 전설이 시작될지 기대에 가득 차 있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